한민족교회의 실천적 회개기도운동 탑 무브먼트 17째 날 말씀 묵상과 기도 제목을 인도하는 정규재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5장 6절로부터 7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오늘 말씀은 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40년의 세월을 보내야만 했는지 그 이유가 밝혀져 있습니다. 홍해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40일간 시내산 정상에 머물 때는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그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2년여 만에 도착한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들이 40일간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불신앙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그 때문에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여 40년을 광야 생활을 해야 했고 출애굽 때 20세 이상으로 계수된 남자들은 다 광야에서 멸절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주는 큰 교훈을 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신실하신 성품을 신뢰하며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던 것처럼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하지 않고 주신 이도 하나님, 거두신 이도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관하심을 믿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귀로 듣는 신앙에 머물지 말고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봤던 사도 요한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고백했습니다. 손으로 만지는 성숙한 신앙을 사모합시다.
이제 말씀을 붙잡고 기도 제목을 나눈 다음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국 사회가 모세 세대처럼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긍정적인 분위기가 일어나며 기쁨과 감사로 사회를 채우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한국 사회 가운데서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권력을 탐하지 않게 하소서입니다. 남을 내 뜻대로 움직이거나 지배할 수 있는 공인된 힘을 우리들은 권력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최초의 권력자는 창세기 10장의 니므롯입니다. 그는 강한 육체적 능력으로 주변 부족을 정복하여 포로로 잡은 자를 노예로 삼았고 그들을 통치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힘을 과신하게 된 니므롯은 교만하여져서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하기까지 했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는 이런 권력에 대한 욕구가 강하게 잠재되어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되고 나서도 성령 세례를 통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교회 지도자가 되면 교단 정치를 통해 교계를 좌지우지하려고 합니다. 나아가 세속 권력과 야합해서라도 정치적 힘과 거대한 부를 이루는 데 집착하게 되지요. 이 문제 해결책은 복음의 주변성을 정확하게 깨닫고 그것을 추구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종교의 중심인 예루살렘보다는 주변부인 갈릴리에서 주로 사역하셨습니다. 사람들의 환호에 휘둘리지 않으시고 한적한 곳을 찾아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영성은 중심이 아닌 주변을 향합니다. 한민족교회 안에 복음의 주변성에 대한 더 깊은 깨달음과 실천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권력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깝게는 내 가족이나 연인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고 싶은 것이 바로 권력욕입니다. 그런 권력욕을 이기고 복음의 주변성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해 봅시다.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보다 내가 도움을 주어야 할 사람에게 먼저 다가갑시다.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뭔가를 선택해야 할 상황에서 꼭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함께 적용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육신을 통해 중심이 아닌 주변으로 내려오신 예수님, 권력욕으로 가득한 한민족교회의 중심부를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십자가의 영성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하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까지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케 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아름답게 전하고 나누는 복된 우리 주빌리아 모두가 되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오신 그 뜻을 온전히 본받고 따르는 신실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빌리안 여러분, 이제 나흘 남았습니다. 최후 승리 빛난 면류관 위에 남은 시간도 파이팅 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